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청년농부 미스터허브입니다. 오늘은 제가 고양시 덕양구에 위치한 어, 극락조 여인초 농장에 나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많은 분들이 어, 여인초와 극락조의 차이점을 잘 모르시더라고요. 둘은 같은 식물은 아니거든요. 명백히 다른 종의 다른 식물이고요. 오늘 이런 차이점 구별, 여인초와 어, 여인초와 극락조가 굉장히 비슷하기 때문에 구분하시기가 힘드세요. 제가 구분하시는 방법과 또 키우는 방법 등에서 오늘 농장에서 직접 제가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요, 요거 보시는 거는 여인초인데요. 이 여인초는 일단 어, 굉장히 이국, 이국적이에요. 이파리가 굉장히 크고 이국적이라서 집안 인테리어로서 굉장히 각광받고 있는 식물 중에 하나인데요. 또한 어, 거실에서 키우기도 굉장히 쉬운 식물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어, 초보자분들도 굉장히 손쉽게 키우실 수가 있으세요. 요 넓은 잎에 어, 왁스층이 있는데 이 왁스층이 어, 미세먼지를 흡착하거든요. 공기정화에 굉장히 효과가 좋다. 그렇기 때문에 잎을 가, 자주 닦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농장을 한번 보면서 직접 농장을 구경하면서 설명을 좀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극락조 농장 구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극락조가 정말 엄청 많은데요. 네, 농장 평수가 굉장히 큰 농장입니다. 네, 지금 요 앞에 보시는 요 잎이 바로 여인초입니다. 여인초는 잎폭이 이렇게 넓거든요. 수형이 굉장히 이뻐요. 네, 극락조와 또 차이점이 잎이 좀 색이 좀 연합니다. 네, 극락조는 굉장히 진한 잎을 가지고 있고요. 네, 요건 다 여인초입니다. 지금 요 옆에 보시면은 요, 요게 바로 극락조거든요. 극락조는 이렇게 잎의 폭이 짧아요. 네, 요, 이렇게 잎의 폭이 짧습니다. 요 정도는 한 일 년 반 정도 키운 거라고 하네요. 요건 극락조거든요. 네, 극락조. 요거는 여인초. 여인초는 잎이 이렇게 크거든요. 잎이 정말 제 손바닥보다 훨씬 큰데, 이 여인초의 여인은 여성을 뜻하는 게 아니라 여행객을 뜻합니다. 네, 여인초의 큰 잎에 고인물을 어, 목마른 여행객들이 먹기도 하고, 또 잎이 동서방향으로 자라 여행객들의 나침반 역할을 했다는 속설이 있습니다. 또 극락조와 여인초의 굉장히 큰 차이점은 바로 꽃입니다. 네, 여인초는 꽃이 피지 않고요. 극락조는, 극락조와는 이렇게 어, 새 머리 모양의 네, 꽃이 핍니다. 이렇게 색깔이 굉장히 주황색, 파란색 굉장히 알록달록하고 꽃이 이뻐서, 네, 그래서 여인초보다 극락조가 더 비싸고요.
극락조는 한 삼 년 이상 키워야 꽃을 볼 수 있다고 알려져 있고요. 꽃 보기가 굉장히 힘든 식물 중 하나입니다. 대신 꽃을 피우면은 식물 가격이 굉장히 비싸집니다. 네, 요것도 굉장히 비싸겠죠. 네, 이미 농장에서 어, 꽃이 핀 극락조는 다 팔렸습니다. 네, 다 팔리고 꽃은 많이 보실 수 없으세요. 이렇게 어, 지금 보이는 건 여인초가 많은데 극락조도 많은데도 불구하고 어, 꽃이 안 보이는 이유는, 네, 꽃 핀 거는 재빠르게 팔립니다. 여기는 바로 어, 번식하는 곳입니다. 네, 여인초 번식하는 곳인데요. 요거는 극락조가 아니라 여인초 같습니다. 네, 여인초 같은데요. 지금 보시면은 잎장이 넓죠. 네, 극락조가 아니라 여인초고요. 여인초 씨를 뿌려서 발화를 해 놓은 곳입니다. 이렇게 온도를 좀 더 주기 위해서 온실 안에 온실을 하나 더 지어 놨죠. 네, 삽목판에 씨를 뿌려 가지고 이렇게 발화를 시켜 가지고 뿌리를 내린 다음에 화분에 다시 옮겨 심어 주시는 그런 작업을 하는 공간입니다. 여인초의 잎이 굉장히 약합니다. 약하기 때문에 잘 찢어지거든요. 또 잎이 크기 때문에 어, 자라면서 스스로 갈라지기도 하거든요. 또 이렇게 잎 끝이 갈라, 어, 이렇게 변하는 현상이 어, 농장 곳곳에서 볼 수 있는데요. 이런 걸 갈변 현상이라고 하는데 그냥 놔두면은 더 먹어 들어가기 때문에 가위로 잘라 오려 주시는 게 좋습니다. 만약 이런 현상이 생기면은. 네, 농장에서도 다 출하될 때 이런 거를 가위로 잘라서 다 나갑니다. 네, 그리고 지금 여인초 잎이 이렇게 큰데 잎이 크기 때문에 먼지가 잘 쌓입니다. 먼지가 잘 쌓이고 먼지를 흡착하거든요, 이 왁스층이. 그렇기 때문에 한 번씩 잎을 닦아주시면 광택이 더 잘 나고 광합성이 더 잘 되기 때문에 식물의 성장하는 게 더 좋습니다. 그리고 광택제를 뿌려주시는 분이 있는데 광택제는 절대 뿌리지 마세요. 광택제는 기름 성분이 있어서 네, 식물이 호흡하는 걸 방해하기 때문에 식물 성장에 굉장히 안 좋습니다. 네, 그리고 광택제는 추천드리지 않고요. 그리고 여인초는 이 끝이 얇아서 이 끝이 갈라지기도 하거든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이 끝이 갈라지거든요. 네, 잎이 너무 커가지고 이렇게 오므러지면서 갈라지는데 이는 자연스러운 현상인데 보기 싫으시면 가위 같은 걸로 깔끔하게 잘라주셔도 괜찮습니다. 끝에를. 네, 여기는 또 다른 어, 극락조랑 여인초 키우는 곳인데요. 지금 보시면은 요게 극락조입니다. 네, 요 잎이 극락조고, 극락조 잎 폭이 굉장히 작은 걸 보이시죠? 폭이 작은 게 극락조고요. 어, 그리고 요렇게 잎이 굉장히 큰 게, 네, 잎이, 어우, 뭐, 부채같이 생겼어요. 잎이 이렇게 큰 게, 옆으로 폭이 큰 게 바로 여인초입니다. 네. 지금 보시면은 굉장히 제 키만 하는 식물들이, 네, 굉장히 많습니다.
잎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네, 관상용 식물로서 굉장히 좋고, 공기, 잎이 크기 때문에 공기정화 능력도 굉장히 탁월하거든요. 이게 바로 다 극락조인데요. 네, 요런 식으로 잎이 작습니다. 네, 극락조는. 그리고 잎 끝이 위로 향하고 있는데요. 어, 여인초는 잎 끝이 좀 구부러져 있습니다. 그런 차이점을 구별하시면은 여인초인지 극락조인지 쉽게 분간을 하실 수 있고요. 어, 극락조보다는, 아, 여인초보다는 극락조가 살짝 더 비싸다. 네, 왜냐면 꽃이 피니까. 지금 여기 이 농장에도, 어, 극락조와 여인초를 같이 키우고 있습니다. 같이 키우고 있기 때문에 그 말은 즉, 어, 극락조와 여인초 키우는 방법이 비슷하다는 거거든요. 네. 햇볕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강한 햇볕은 잎이 타기 때문에 직사광선은 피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또 통풍은 해 주시는 게 식물 성장이 당연히 좋은데요. 통풍이 되어야, 어, 식물이 호흡하는 데도 좋고 또 병해충이 잘 생기지 않습니다. 네. 그리고 일반적으로 제가 물은 화분 겉흙이 마를 때마다 주라고 말씀드리는데, 지금 여기 보시면은 화분 사이즈가, 어, 요것들은 굉장히 큰 사이즈들이 많기 때문에 그냥 물을 겉흙이 말랐을 때 주시는 것보다, 어, 꼬챙이 같은 걸로 한번 찔러 보셔서 중간에, 어, 물이 있으시면 안 주시는 게 좋습니다. 물의 양이 많다는 거니, 흙의 양이 많아서. 그렇기 때문에, 어, 손가락으로 한번 집어넣으셔도 되고 나무젓가락 같은 거도 한번 찔러서 안에 물기가 있으시면 물을 주지 마시고, 한번 주실 때는 물을 흠뻑 주세요. 흠뻑이란 거는 한번 물을 쫙 주고 물 밑으로 쫙 내리고 한번 더 주세요. 두 번은 주셔야 돼요. 네, 그렇게 물 주시는 게 좋습니다. 물을 한 번 주실 때는 충분히 주시는 게 좋고요. 네, 요렇게, 어, 식물 물 주는 것과 강한 직사광선 요런 것만 좀 피해 주시면은, 어, 충분히 극락조 여인초 키우기 어렵지 않거든요. 네, 그렇게 해서 오늘은 극락조와 여인초 구별하는 방법에 대해서 어, 알아봤고요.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어, 또 신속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